궁금한 게 있습니다. 오랫동안 짝사랑하던 사람이 저랑 친해졌다고 생각해서 흡연자인 걸 오픈했는데, 저는 참고로 비흡연자라서 뭐랄까 좀 비흡연자 입장에서 담배 피는 걸 알았을 때 기분이 좀 이상한데 제가 너무 꼰대 마인드인 걸까요? 아, 진아님이 남자인데 이제 오랫동안 짝사랑하던 여자분이 담배를 피는 걸 오픈했어? 우리 진아님은 이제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은 사람이잖아. 그치. 그분을 좋아하고 어떻게 보면 그분이 뭐 나 좋아해달라고 한 건 아니잖아. 근데 이제 이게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 옛날 마인드를 가지고 상대방을 대하면 안 돼요. 상대방도 인격체, 나도 인격체야. 그 사람이 볼 때도 내가 이상한 행동을 할 수도 있어. 예를 들면 술을 마시는 거, 이런 게 그 사람한테는 어떻게 보면 지뢰일 수도 있어. 근데 내가 남자친구여도 심지어 남편이어도 아기를 갖지 않는 이상은 상대방이 담배를 피는 거에 대해서 간섭할 권리는 없어. 담배는 기호식품이고 여자도 얼마든지 필 수 있는데 그거를 단순히 나는 짝사랑하는 입장에서 너 담배 좀 이러면 어쩌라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커. 굉장히 이제 옛날식 꼰대 마인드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커. 나 안 핀다고 남한테 피지 말라라고 할 수 있는 권리는 없어요. 그게 싫으면 본인은 딴 여자 좋아하면 돼. 그리고 생각해. 진아님이 남자잖아. 웬 여자가 진아님한테 와갖고 훈수 두는 거야. 본인이 진아님을 좋아한다는 이유로. 어차피 여자는 결혼해서 애 가지면 저절로 끊게 돼. 애 갖기 전에 본능적으로 담배를 끊어. 내 친구들도 담배를 몇 명 피는데 꼴초였던 애들도 애 가지기 전에 다 끊어. 그냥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가는 거야. 남이 전혀 뭐라고 권리는 없어. 그 사람이 내 앞에서 담배를 피면 그건 좀 문제가 되지. 그건 에티켓의 문제긴 하지만 그냥 본인이 아무한테도 피해 안 끼치고 담배를 피는데 그거를 내가 단순히 좋아한다는 이유로 그걸 깬다 이러면 내가 그걸 못 견디겠으면 내가 떠나면 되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어. 만약에 진아님이 굉장히 엄청나게 매력적인 남자고 그 여자분과의 관계에서 슈퍼갑이면 지나가는 말로 진짜 나 담배 피는 여자 별로야 이렇게 해버리면 그 여자가 알아서 끊고 와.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거는. 남한테 뭐라고 담배를 끊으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는 아무한테도 없고요. 그리고 그거를 지금 현대사회에서 여자분들한테 아, 담배 피는 여자 좀 깨라고 말한다는 건 진짜 나 혼자 조선시대에 살고 있는 거고, 심지어 이거는 담배를 안 피는 여자가 딱 이렇게 말하는 거를 들었을 때 굉장히 꼰대로 느껴져. 나는 내가 내 외모가 늙는 것도 원치 않아서 난 담배를 안 피는 사람인데, 근데 만약에 내 친구 여자애가 있는데 남자가 지가 여자애를 좋아하면서 아, 여자가 담배 피는 것 좀 그래라고 말하면 난 중간에서 뭐야 왜 저래 쟤 이렇게 나올 거라서 좀 많이 생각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싫으면 그 여자를 놓으세요.
여러분들아, 그 좋아하는 여자가 담배 피면 첫 번째로 내가 안 피면 되고, 그리고 결혼하면 알아서 끊어. 딱 그것만 합의 보면 돼. 너가 피는 건 상관없어. 근데 집안에서 피지 마. 이웃한테 피해주지 마. 절대 아이를 이제 가졌을 땐 그때도 정말 피면 안 돼. 이런 여러 가지 요런 이제 상식적인 면에서 합의를 본 다음에 냅두세요. 그러면 본인이 알아서 끊게 돼요. 진아님, 안 필 것 같은 사람이 핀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충격이었는데 제가 일단 흡연을 안 하다 보니 좋아하는 사람도 안 피길 바라는 제 욕심이죠. 근데 그걸 깰 만큼 좋아해서 이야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오죽 힘들었으면 필까 싶기도 하면서 짝사랑하는 입장에서 주제넘게 걱정만 되더라고요. 걱정이 아니야. 너의 마음속으로 깊이 들어가 봐. 넌 그냥 여자가 담배 피는 게 싫은 거야. <laughs> 그냥 싫은 거야. 그냥 내 기준에 저 여자가 맞았으면 좋겠는 거야. 무슨 걱정이야. 뭐 알아서 뭐, 응? 끊고 알아서 하겠지. 내 여자가 됐을 때는 이제 사귀거나 막 이럴 때는 조금 조금씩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지금 내가 혼자 좋아하고 전혀 관련이 없을 때는 말을 꺼내면 안 돼요. 잘 되려다가도 아이씨 하면서 걷어찰 수 있어. 이게 기분 나쁘게 들릴 수 있어. 아, 뭐 저 BJ 너무 여자 편 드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궁극적으로 생각해봐. 내가 여기서 만약에 진아님 기분 좋으라고 뭐 여자가 담배를 펴, 그런 여자 만나지 마 이렇게 해버리잖아. 그러면 당장 진아님은 내가 진아님 편을 들어주니까 기분이 좋거든. 근데 이렇게 하면 아, 그때 그 나이 많은 BJ 누나가 여자가 담배 피는 거 아니라고 이게 심어져서 가잖아. 그러면 이게 밖에 나가서 여자들한테 이렇게 말을 하잖아? 그러면 진아님의 실제 만나는 여성분들에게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지기 때문에 차라리 어차피 이 방송에서 나 한 번 보고 말아도 상관이 없잖아. 그게 좀 그런가라고 생각이 돼도 좀 들으면 좋아. 나는 궁극적으로 우리 님들이 최종적으로 잘 되는 방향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. 내가 벼락 안 맞으려고. 나는 절대 벼락 맞으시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거든. 여자를 친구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고 행복해지고 싶으신 분들이 내 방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이 약간 지금 시대에 안 맞는 생각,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이거를 살짝 아니야, 요즘 여자애들은 다르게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자 진짜 만나고 싶으면 이 생각은 바꿔라고 내가 주로 그렇게 주제를 잡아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냥 가만히 있다 말고 저건 기호식품이다 라고 생각해. 근데 그거는 생각해. 여자가 정말 아무 데서나 피는 거 있잖아. 정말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안 끼치면 상관이 없는데 피해를 끼치는 선에서 피는 거 있지. 정말 아무 데서나 피고 담배 피고 꽁초 아무 데나 버리고 막 가까이 다가가는데 진짜 담배 냄새 너무 심하게 나고 이런 거는 약간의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는 그런 경우잖아. 그럴 땐 냅다 도망쳐. 그런 여자들은 이 담배를 펴서가 아니라 그냥 기본 에티켓이 없는 거야. 뭐 어쩌라고 내가 담배 피는데 정말 이거는 이 담배를 떠나서 그냥 사람이 싸가지가 없는 거야. 그냥 애연가고 <laughs> 삶이 너무 고달프고 아니면 뭐 다이어트에 신경 쓰느라고 담배를 필 수도 있거든. 그런 여자들은 남한테 피해를 안 끼치려고 그래. 깔끔하게 필라 그래. 좀 어디 좀 사람들 안 보이는 데 가서 이게 구석진 데 가서 필려 그러지. 이거 남들이 볼 때도 눈살이 찌푸려질 정도로 이렇게 막 펴대는 여자는 그냥 담배라서가 아니라 그 태도를 보고 도망쳐.
알겠어요, 여러분? 진아님, 폭신이 영상 보면서 용기 내서 고백도 하고 같이 시간도 보내고 조금씩 스며들려고 하는데 흡연 사실 때문에 뭔가 마음이 뜬 것 같다가도 사내이다 보니까 얼굴 보면 다시 너무 좋아지고 <laughs> 그게 계속 반복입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어. 진짜 그건 내가 짝사랑하는 의리이기 때문에 그 여자분한테 어쩔 수가 없어. 아쉬우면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지고 들어가야 돼. 절대 내가 뭐 남한테 뭐라고 할 권리는 없어. 범죄만 아닌 이상은 남한테 하면 안 돼. 남한테 간섭하고 말을 한마디 얹는 순간 나는 돌아올 수 없는 꼰대의 강에 뛰어드는 거야.